네, 경남도의회 후반기 원 구성 이후 첫 임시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임시회 첫날 여덟 명의 도의원이 오 분 발언을 했지만 지진과 조선업 위기를 민생과 관련된 주요 현안을 비껴갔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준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홍준표 도지사, 박종훈 교육감 모두 불참한 가운데 열린 도의회 임시회의 첫날 주요 일정은 오 분 발언. 정판용 의원은 창원시 진해구 석동 소사간 도로의 조기 완공을, 이병희 의원은 김해 신공항 후속 대책의 차질 없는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이갑재 의원은 내년 초 개교할 에버딘 대학교 하동 캠퍼스에 대해 발언했습니다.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땀과 노력, 체계적인 계획과 강력한 추진이 없었다면 에버딘대학교와 산업부, 교육부를 설득하기란 어려웠을 것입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경상남도의 낙동강 식수원의 댐 이전 정책을 적극 지원하는 발언도 나왔습니다.
많은 도민들이 강물에서 댐으로 식수원을 바꾸는 경남도의 정책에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녹조는 사대강 사업 때문이 아니며 오히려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주장도 이어졌습니다.
사대강 사업 이후 사대강 인근에서는 매년 반복되던 인명피해와 재산피해 소식을 듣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 분 발언에 나선 의원은 여덟 명, 도의회의 최대 허용 인원을 모두 채웠습니다. 하지만 도민들에게 직접 영향을 주고 있는 지진과 원전 문제, 조선업 구조조정, 아이엠에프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 경남의 실업률, 수산물 시장을 얼어붙게 한 콜레라 사태 등에 관심을 둔 내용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한 야당 도의원만이 예정에도 없던 신상 발언을 통해 지진 원전 문제와 관련한 대정부 결의문을 채택하자고 제안했을 뿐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도청과 교육청에 대한 도정 질문이 시작됩니다. 도정 질문에서는 견제와 감시라는 도의회 본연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볼 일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준석입니다.